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새로운 결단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특별히 오늘 2025년 신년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결단함을 말씀하시고 새롭게 변화됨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이 두 가지 비유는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교훈을 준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낡은 옷에 새 천을 붙이거나 낡은 부대에 새 포도주를 담을 수 없습니다. 우리 신앙도 이와 마찬가지라는 것이에요. 과거의 낡은 습관, 옛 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은혜를 받기 위해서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여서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를 받기 위해서 과거에 실패했던 신앙생활을 벗어버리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고 새로운 결단을 내리며 우리 서울교회가 더욱더 성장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이사야서 43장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 2025년도에 너희 교회에, 가정에, 사업장에, 너희 직장에 내가 새로운 일을 행하겠다. 이제 나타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는 아직도 여전히 옛 습관과 옛 사고방식과 옛 죄된 모습을 가지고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행하시려면 우리가 새로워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신앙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옛 습관과 옛 모습을 버려야 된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새해에 이 말씀을 붙잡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새 은혜와 계획을 기대하면서 나아가는 한 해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새로운 시작과 축복을 온전히 누리는 2025년도 한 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변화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변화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 영과 새 마음과 변화된 삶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쓰임받는 그런 2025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